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오늘은 12월 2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매일 달리기 오늘이 11일째. 비가 좀 내렸나? 헬스장 모습입니다. 이제 10km 트레드밀에서 10km를 달리고 지금 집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12월 26일이고 아침에 출근하는 길입니다. 방금 전까지 이제 운동을 하고 집에서 이제 씻고 출근하는 중입니다. 오늘 기온은 어디 보자. 지금 몇 도다냐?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0도네요. 0도. 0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6도 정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기온이 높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12월의 겨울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이 목요일인데 어제는 이제 그 크리스마스 휴일이어서 어제 쉬었죠. 그래서 7일간 지난주에 매일 달리기를 했고 누적 거리가 64km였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지금 월, 화, 수, 목 지금 매일 달리기가 지금 이어지고 있으면서 또 월요일부터는 매일 10km를 지금 기록을, 아니 기록이 아니고 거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1일 연속 달리기도 하고 있고 또 4일 연속 매일 10km씩을 달리고 있고, 이렇게 지금 동시에 이런 재밌는 기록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어제 마침 그래도 휴일이어 가지고 어제 아침에, 어제는 이제 새벽에 출근을 안 하기 때문에 좀 이제 느긋하게 8시 좀 넘어서 나가서 했었는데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면은 매일 10km 달리기가 사실 쉬운 건 아닙니다. 예, 물론 운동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의 거리를 계속 달리는 게 뭐 어렵지는 않겠지만 저에게는 좀 버거운 그 거리 수가 있습니다. 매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제 좀 피곤한 듯 했는데 어제 오후에 또 이렇게 집에서 푹 쉬면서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어렵지 않게 10km를 트레드밀 위에서 달렸고, 이제 내일만 이제 좀, 내일도 출근하죠. 그래서 내일만 잘하면 토요일, 일요일 날은 또 휴일이니까 집에서 쉬어가면서 이렇게 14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할까 하는데, 일요일 날 또 해보고 매일 달리기를 계속 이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제 몸 상태는 그렇습니다. 매일 10km를 한 달 뭐 30일 뭐 이렇게 두 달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매일 달리기는 6km, 뭐 8km, 10km 이렇게 내 컨디션을 봐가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달리는 거는 계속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하고 나서 이제 완료를 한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달릴 것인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제 어디 연휴 때 어디 간다거나 뭐 또는 어떤 사정이 있어서 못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한 번쯤은 이제 쉬는 날이 올 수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될 수 있으면 하루도 쉬지 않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살짝 달리더라도 뭐 한 3km만 달리든 뭐 예를 들어서 6km만 달리든 또는 10km를 달리든 제 능력껏 한번 계속해서 매일 달리기에 도전해 볼 수 있다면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올해도 이제 오늘이 26일이니까 오늘 포함해서 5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24년도가. 그래서 25년도에도 이런 저의 노력으로 또 연습 훈련으로 2월쯤에는 풀코스를 한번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대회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톤 온라인이라는 사이트에서 전국에 있는 마라톤 그 대회를 다 이렇게 거기에 소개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라톤 대회를 잘 검색해서 2월달 하순 정도 또는 뭐 3월 초 그렇게 해야 이 풀코스 달릴 때 딱 좋더라고요. 왜냐면 아침 기온이 영상 한 10도 이하여야만이 제가 이 그 마라톤 대회 시간이 보통 8시 반 9시거든요. 그 시간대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출발 시간대에 10도가 넘으면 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후반부 체력 완비 또는 그 조절 이런 것들이 2월달 또 가을에는 한 10월 말 하순 뭐 이렇게 해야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의 풀코스 완주를 한 경험자로서, 물론 이제 뭐 완벽하게 한 건 아니었습니다. 겨우 완주를 했는데 아무튼 풀 마라톤을 내년에 꼭 한번 하고 싶다라는 그런 저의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아침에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